고독이란 무엇일까? 개척자의 길은 언제나 고독하다. 그러나 오늘의 고독은 유난히도 쓰다. 한 잔의 데킬라 같은 쓰디쓴 내 인생은 원샷 리크샷.
오빠.
어, 지혜야.
아니, <laughs> 그래서 저, 아니 너무 반갑게 그럼 부담스럽고 오빠.
야, 너 오늘 진짜 이쁘다, 너.
얼굴, 근데 얼굴 왜 이렇게 빨개요?
아, 나 오기 전에 술을 많이 먹었어. 야, 지혜야, 너 향수 뭐 쓰냐?
그걸 왜 물어봐요 그런 거를 뜬금없게.
나 예전에 영욱이가 여기서 술을 둘이 마시는데 여기 연예인 사진이 쫙 있었어.
음.
네 사진이 있었거든?
이 사진이 왜?
너 여기 단골이었나 봐. 네가 사인도 해주고.
아, 예.
근데 영욱이가 누구냐는 거야. 그래서 둘이 한참을 봤어. 누구지? 아, 지혜 아니야? 아, 형 지혜 아니잖아.
<laughs>
아, 지혜잖아.
지금 또 얼굴 공격하려고 그랬죠, 변한 거.
아니, 그 생각이 났다니. 아, 너 진짜 이뻐. 올...
오빠 대가리가 왜 그래요?
<laughs>
<laughs> 그래 오늘 어?
너 오빠한테 대가리가 뭐야, 대가리.
타조알 같잖아.
나도 십 년 전에 내가 이럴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.
바비 오빠는 그래서 뭐 연락 안 받아?
브루스 활동 딱 끝나니까 전화 안 했거든.
날 이용했구나.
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 같아요. 솔직히 그건 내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잘못 살아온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한 게 기회주의적으로 좀 산 건 있어. 남자답지 못한 그런 건 있었어.
그때 그때 필요할 때. 그럼 풀어야 돼. 풀어야지.
아니야, 나 그냥 술 많이 먹고 이렇게 집으로 가서 밥이야!
오빠 진상이야 진상.
아, 그래?
그럼 신고해 신고.
그래? 내가 죽을 때까지 아, 그 고마움은 잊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한 두세 명 있거든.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지영이야.
백지영 언니?
이 얘기하니까 갑자기 막 술이 깬다, 야. 그때 이제 사 집이지, 미소. 그때 오빠 회사가 다섯 개가 있었어. 근데 하나씩 잘못되기 시작하는 거야, 막. 난 이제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막 없고 막 이러니까 지영이가 오빠 내가 보증 서줄 테니까 절대 오빠 부도는 나지 마.
음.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야. 그렇게.
하, 근데 나중에 얘기 들었지만 그 사람들이 지영이를 되게 못 살게 굴었대.
음, 음. 하.
막 집까지 찾아가고 협박하고 그렇게까지 도와준 애한테 내용증명 막 보낸 거야.
음.
너 아직 나하고 앨범 한 장 더 남았어. 막 이런 내용증명. 그렇게까지 고통스러우면서도
오빠를 지키려고.
노력한 거지. 그지? 가 와서 지나가는 말로 농담으로 오빠 엑스파일 봤어? 이러는 거야. 오빠가 이혼한 게 지영이랑 바람펴서 이혼했다며 이러는 거야. 와, 솔직히 이건 아, 아니잖아. 내가 잘 되기 위해서 저 사람을 버려야 되겠다는 생각은 안 하는 애야. 근데 지가 돕겠다고 돕다 보니까 이런저런 소문도 나, 나고 그런, 그런 거겠지만, 아이 몰라. 아이씨.
근데 이제라도 바로 잡으려고 노력하는 거 가상하긴 한데 문제는 이제 상대가 원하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아닐까.
지혜 네가 몇 살이지 지금?
<laughs> 뭘 그런 걸 물어봐. 오빠, 음악하고 결혼해.
아 진짜 궁금해서. 너랑 결혼하고 싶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.
<laughs>
너 형이랑 잠깐 사귀었었지?
다칠래? <laughs> 너 미쳤냐? 미쳤어. 미쳤어. 취했어? 왜 이래 진짜.
아니.
또라이야 또라이. 결혼한 사람을 미쳤어.
아 결혼했어?
경솔해.
진짜
<laughs> 공중파 나가기 힘들다. 내가 봤을 때 그러면.
안 나갈 거야 나. 나 계속 엠넷만 나갈 거야.
<laughs> 엠넷에 해준대 계속 엠넷에서?
나, 나 안 하면 꼭 쫓아갈 거야 나. 아 여보세요. 시즌 투 언제 찍을 거예요? <laughs> 계속 쫓아가가지고.
미쳤어. 미쳤어.
<laughs>
내일 돈은 있어?
네가 좀 대라.
아, 진상이야 진상. 진짜 못 살겠다 정말. 아유 진짜 내가 자주 전화하지 마 오빠.
지혜 잘 먹었어. 지혜 맥주 두 병 더 먹을게.
아우 진짜 진짜 못 살겠다.
아, 나 씨.